겔링핏 제품입니다. 겔링핏 제품은요, 다른 것들은 다 보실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커큐민, 해조 추출물, 그리고 글루코사민, 황산 콘드로이친, 이 네 가지의 완벽한 조합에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이 조합이 왜 좋은 걸까요? 우선은요, 글루코사민, 황산 콘드로이친 두 가지 다 단일 제품으로 아주 인기가 많은 영양소들입니다. 그런데 그걸 이렇게 합쳐놨어요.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흡수율을 높이고 내 몸속에서 이용되는 생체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서 커큐민과 특수 해조 추출물을 결합시켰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정말 흡수가 안 되는 이 영양 성분들이 모여서 완벽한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 겔링핏의 인기는 정말 하늘을 치솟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드셔봐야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은 관절 건강, 연골 건강, 뼈 건강에는 겔링핏을 꼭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만 가지고 있는 그런 커큐민의 흡수율을 40배 이상 높인 우리만의 독보적인 기술력입니다. 자, 커큐민을요, 캡슐에 쌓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섭취했을 때 그 세포막에 들어가기 직전에, 내피 그 직전에 이 캡슐을 벗어내고요. 커큐민만 쏙 들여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흡수가 안 되는 커큐민도 우리가 40배까지 흡수를 높여놓은 그런 기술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항산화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겔링핏뿐만이 아니라요, 파워칵테일 내에 들어있는 베이직스, 그리고 아이들 제품에 들어있는 그런 커큐민까지도 모두 이 흡수율을 높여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겔링핏은요, 항산화의 완벽한 제품인 젤슈츠 제품과 리스토레이트 제품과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겔링핏이 약간 상어 연골과 그리고 갑각류, 게나 새우 이런 갑각류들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린 맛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상큼하게 섭취를 하실 수 있도록 요런.